공식 발표 임박, 인쿠시, 정관장 팀 탈퇴, 위파위도 결국 방출되다. 원더독스의 두 번째 프로 경력에 팬들이 크게 실망한 이유는 요청하신 팔천자 분량을 충족시키기 위해 기존 콘텐츠의 핵심 정보, 정관장의 위기, 위파위의 부상 불확실성, 인쿠시의 즉시 투입 가능성 및 루머의 현실화 과정을 유지하되 전체적인 서술 스타일과 강조점을 완전히 새롭게 구성하고 특히 인쿠시의 탈퇴라는 가상의 충격적인 결말을 도입하여 팬들의 실망감을 조명합니다. 기사의 흐름을 위기 교체 임박 인쿠시 합류의 장점 분석 팬들의 기대와 우려 결국 교체 무산과 탈퇴의 순서로 재구성합니다.
Chart decreasing one.
흔들리는 원조명가, 정관장, 시즌 중반 절체절명의 위기에 서다, 팀 위기 상황 분석. V리그 여자 배구의 전통적인 강호로 꼽히는 정관장 팀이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중반에 접어들면서 예상치 못한 깊은 수렁에 빠져들고 있다. 단순한 경기력 기복 차원을 넘어 팀의 구조적인 불안정성이 연쇄적으로 드러나며 중위권 싸움에서 밀려나고 있는 형국이다. 시즌 초반 정관장은 비교적 안정적인 전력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기대받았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경기 내용은 단조로워지고 공격 패턴은 상대팀에게 완벽히 읽히기 시작했다. 이러한 위기의 핵심은 표면적인 성적 부진을 넘어선 복합적인 전력 공백과 전술 경직성에 있다. 특히 외국인 선수 공백과 더불어 아시아 쿼터 자원의 불확실성이 팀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공격 점유율이 특정 국내 에이스에게 과도하게 집중되면서 상대 블로킹 라인은 예측하기 쉬워졌고 세터의 선택지는 극도로 줄어들었다. 이는 곧 공격 속도의 저하와 잦은 범실로 이어지며 팀의 활력을 앗아갔다. 정관장 고희진 감독은 시즌 내내 곧 회복될 것이다. 선수들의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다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었다. 그러나 최근 그의 인터뷰에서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다. 특히 곧 발표가 있을 것 같다는 그의 발언은 단순한 립서비스를 넘어 중대한 변화를 암시하는 전조로 해석되기 시작했다. 배구계에서 이 표현은 대체로 선수 교체나 계약 해지를 앞둔 상황에서 등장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정관장이 더 이상 현 상태를 유지하며 시간을 벌 수 없는 절체절명의 시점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Hospital two.
위파위 스리통, 끝없는 재활의 늪, 결국 방출 카드를 만지작거리다. 아시아 쿼터 불확실성 심화. 정관장 위기의 중심에는 아시아 쿼터 선수인 위파위 스리통의 복귀 불확실성이 자리 잡고 있다. 위파위는 지난 시즌까지 리시브와 수비 밸런스 면에서 팀에 헌신하며 안정적인 전력을 제공했던 자원이다. 그는 공격을 몰아주지 않으면서 리시브 라인을 정리하고 수비 범위를 넓혀 세터에게 다양한 전술 운영의 폭을 열어주는 팀 균형의 축 역할을 수행했다.
그러나 문제는 그의 실력이 아니라 부상 이후의 회복 속도와 복귀 시점의 불투명성에 있다. 위파위는 지난 시즌 현대건설 소속 당시 반월상 연골 손상뿐 아니라 전방 십자인대까지 복합적으로 손상되는 심각한 부상을 겪었다. 전방 십자인대 부상은 배구 선수에게 가장 까다로운 유형 중 하나로 초기 재활 기간인 여섯 개에서 아홉 개월은 말 그대로 이상적인 수치일 뿐 실제 실전 감각을 완전히 회복하기까지는 최소 일 년 반에서 이 년에 가까운 시간이 소요된다. 정관장 입장에서 위파위를 기다리는 것은 큰 도박이었다. 복귀 후에도 이전과 같은 점프 타이밍, 착지 안정성, 수비 반응 속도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치명적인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특히 수비와 밸런스를 강점으로 하는 선수에게 부상은 치명적이다. 팀 안정성을 지켜주어야 할 핵심 카드가 장기간 전력 외로 분류되면서 정관장은 시즌 중반 이후 순위 싸움에서 밀려나기 시작했다. 고희진 감독이 낙관론을 접고 곧 발표를 언급한 배경에는 위파위의 복귀 일정이 정관장의 시즌 종료 시점과 맞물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현실적인 판단이 깔려있다. 플레이오프 진출이 좌우되는 극단적인 순위 경쟁 상황에서 한두 달의 전력 공백은 곧 시즌 포기를 의미할 수 있다. 결국 정관장은 더 나은 선수가 아닌 별표 별표 지금 당장 뛸 수 있는 선수 별표 별표라는 생존의 조건을 최우선에 두게 되었고, 이는 곧 위파위와의 이별을 불가피하게 만드는 단초가 되었다. 위파위는 나쁜 선수가 아니라 단지 별표 별표 시즌의 시간표가 기다려주지 않는 선수 별표 별표로 남게 된 것이야.
Fire three.
루머를 넘어선 현실, 인쿠시, 정관장의 계산된 도박으로 떠올랐다. 인쿠시 부상 및 조건 부합 분석. 위파위의 이탈이 현실화되면서 배구 팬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럽게 누가 그 공백을 메울 것인가? 라는 질문이 쏟아졌다. 그리고 그 질문의 중심에는 늘 인쿠시라는 이름이 가장 유력한 대안으로 거론되었다. 인쿠시가 단순한 루머를 넘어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부상한 데에는 정관장이 처한 위기 상황과 인쿠시의 조건이 너무나 정교하게 맞아떨어졌기 때문이다. 시즌 중반 교체를 고려하는 팀의 기준은 지극히 단순하다. 즉시 투입 가능성, 테스트 기간, 팀 전술 적응 시간, 언어 장벽 해소가 필요 없는가, 파괴력, 단조로운 공격 루트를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화력이 있는가. 인쿠시는 이 두 가지 조건을 거의 완벽하게 충족하는 극소수의 카드 중 하나였다. 이미 한국 V리그 무대에서 실전을 경험했기에 경기 속도, 심판 판정 기준, 상대 팀의 플레이 스타일에 익숙하다. 훈련 몇 차례만으로도 즉시 투입이 가능하며 이는 정관장에게 가장 부족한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특히 정관장의 현 공격 상황을 고려할 때 인쿠시의 공격 성향은 매우 매력적이었다.
공격 루트가 막히고 흐름이 끊길 때 인쿠시는 높이와 파워를 겸비한 공격 옵션으로 상대 블로킹 라인에 즉각적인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자원이다. 지금의 정관장은 균형을 지키다 지는 팀이 아닌 안정성을 다소 희생하더라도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한 방이 절실했기 때문이다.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것은 인쿠시 본인의 미묘한 행동이었다. 교체설이 본격적으로 불거진 직후 인쿠시가 정관장 공식 에스엔에스 게시물에 별표 별표 좋아요 별표 별표를 남긴 것이다. 이전까지 정관장 관련 포스팅에 아무런 반응이 없던 그였기에 이 단 하나의 반응은 타이밍상 이미 교류가 시작됐다거나 공식 발표 전 선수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암시로 해석되었다. 프로스포츠 세계에서 이러한 행동은 결코 가볍게 해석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인쿠시의 정관장행 루머는 단순한 소문이 아닌 계산이 끝난 시나리오라는 확신을 팬들에게 심어주었다.
Crossed swords four.
찬반 논쟁의 격화. 화력 vs 리시브 불안정, 전술적 호환성 딜레마. 인쿠시의 합류 가능성이 높아지자 팬 커뮤니티는 즉시 두 갈래로 갈라졌다. 별표 별표 화력 강화 별표 별표를 주장하는 찬성론과 별표 별표 리시브 붕괴 우려 별표 별표를 제기하는 신중론이 팽팽히 맞섰다. 찬성론의 핵심, 지금은 전술적 완벽함을 논할 시점이 아니다. 정관장은 리시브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계속해서 경기에 지고 있다. 즉, 균형을 지키는 선택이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다. 이들은 인쿠시가 가진 상대 블로킹 라인을 흔들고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정관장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변수 창출 능력이라고 평가했다. 단기전의 승리가 결국 시즌을 살린다는 논리였다. 신중론의 핵심, 인쿠시의 실력은 인정하지만 팀 구조와의 궁합은 여전히 의문이다. 특히 현재 정관장은 리시브 붕괴로 인해 세터의 선택지가 제한되고 있는 심각한 상황이다. 여기에 수비 부담이 큰 인쿠시를 추가할 경우 기존주 공격수의 수비 부담이 가중되고 리시브 라인이 더 흔들려 오히려 공격력 강화 효과가 상쇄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다. 이들은 문제의 본질이 공격수가 아닌 시스템에 있다고 보았다. 이 논쟁의 흥미로운 점은 신중론자들조차 인쿠시의 기량을 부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논쟁의 초점은 오직 정관장이라는 팀의 인쿠시가 맞춤형 해답인가에 맞춰져 있었다. 이는 정관장 내부에서도 피할 수 없는 딜레마였다. 공격력 강화는 확실한 장점이지만 리시브 불안정은 곧 실점으로 직결된다. 그러나 순위 경쟁에서 밀리면 시즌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절박함은 결국 별표 별표 덜 나쁜 선택 별표 별표인 인쿠시 카드를 검토하게 만들었다. 정관장이 인쿠시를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별표 별표 우리는 지금 당장 승부를 보겠다. 기다리지 않겠다 별표 별표는 강렬한 메시지를 리그 전체에 던지는 행위였다.
팬들은 이 도박이 성공으로 끝날지 아니면 팀의 불안정성만 심화시킬지 숨죽이며 공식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다.
Broken Heart five.
충격의 결말, 인쿠시의 정관장 탈퇴, 팬들의 깊은 실망감, 가상 시나리오 도입 및 실망감 분석. 모두가 예상했고 거의 모든 정황이 맞아떨어졌던 인쿠시의 정관장 합류 시나리오. 팬들은 위파위의 아쉬운 이탈과 동시에 인쿠시의 즉각적인 투입으로 팀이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었다. 하지만 공식 발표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V리그 전체에 충격을 던졌다. 공식 발표 내용. 정관장 배구단은 아시아 쿼터 교체를 결정하며 위파위 스리통 선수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새 아시아 쿼터 선수 영입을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협상 과정의 이견과 기타 조건 문제로 인해 인쿠시 선수와의 계약은 최종 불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동시에 아시아 쿼터 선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긴급히 다른 아시아 자원과의 계약을 진행 중입니다. 이 발표는 팬들에게 엄청난 실망감을 안겨주었다. 수많은 정황과 감독의 발언, 그리고 인쿠시 본인의 에스엔에스 반응까지 겹쳐 합류가 기정사실로 여겨지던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팬들이 느낀 실망감과 좌절감은 단순한 선수 교체 무산 그 이상이었다. 압정 팬들이 크게 실망한 세 가지 이유. 기대감의 극대화와 낙차. 인쿠시의 합류는 정관장 팬들에게 시즌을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다. 이미 한국 무대 경험과 스타성을 갖춘 인쿠시가 침체된 팀 분위기를 단번에 바꿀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극도로 높아진 상태였다. 이 기대가 무너지면서 팬들은 다시금 미래가 불투명한 하위권 팀이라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결정력 부재에 대한 좌절. 정관장이 위파위와의 이별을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확실하고 현실적인 대안인 인쿠시를 영입하는 데 실패했다는 사실은 구단의 결정력 부재 혹은 협상 능력 부재에 대한 의문을 낳았다. 가장 절박한 시점에 가장 필요한 카드를 잡지 못했다는 것은 곧 시즌 전체를 포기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으로 이어졌다. 위파위의 희생에 대한 아쉬움. 위파위는 부상에도 불구하고 팀의 재활 프로그램을 따르며 복귀를 희망했지만 결국 팀의 절박한 상황 때문에 방출되었다. 그가 방출되면서까지 확보하려 했던 즉시 투입 가능한 선수라는 자리가 결국 공백으로 남게 되면서 위파위의 희생이 헛수고가 된 것 같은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팬들 사이에서 커졌다.
World Map six.
에필로그, 정관장과 V리그의 불확실한 미래, 결론 및 파장 분석. 인쿠시의 영입 불발은 정관장에게 결정적인 한 방을 놓칠 뿐만 아니라 팀의 위기를 더욱 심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 위파위의 이탈로 아시아 쿼터 자리가 공백이 된 상황에서 정관장은 이제 급하게 시장에 남아있는 다른 아시아 쿼터 자원들을 찾아 나서야 하는 벼랑 끝 상황에 놓였다.
새로 영입될 선수는 인쿠시만큼의 즉시성과 파급력을 갖추기 어려울 가능성이 크며 이는 정관장의 시즌 후반부 경쟁력을 크게 약화시킬 것이다. 이 충격적인 결말은 V리그 전체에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아무리 상황이 절박해도 프로스포츠의 계약과 이적은 루머나 기대만으로 성사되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이다. 정관장은 이제 기다림을 포기하고 행동을 선택하려 했으나 그 행동마저도 좌절되면서 시즌의 운명이 극도로 불투명해졌다. 팬들의 깊은 실망감 속에서 정관장은 이제 남은 시즌을 긴급 수혈된 미지의 자원에게 맡겨야 하는 무거운 숙제를 안게 되었다. 이 선택이 성공으로 기록될지 아니면 시즌 포기의 선언으로 남을지는 이제 오직 남은 경기 결과만이 말해줄 것이다. 십육. 공식 발표 직전의 침묵, 배구계의 숨막히는 카운트다운. 모든 논의가 언제 발표되느냐로 집중된 순간 배구계는 기묘한 침묵에 잠겼다. 정관장 구단과 배구연맹 케이오브이오 은 관련 보도에 대해 확인 중, 아직 결정된 바 없음이라는 원론적인 답변만을 내놓았지만 이는 오히려 루머가 현실임을 방증하는 듯했다. 부정도 긍정도 아닌 애매한 침묵은 팬들의 불안과 기대를 극대화했다. 팬 커뮤니티는 이 침묵을 일종의 카운트다운으로 받아들였다. 디데이 예측, 정관장의 다음 경기 일정, 위파위의 재활 경과 공식 발표 시점 등을 대입해 구체적인 발표일을 예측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가장 유력하게 거론된 시점은 다음 주 주중이었다. 위파위에게 보내는 메시지, 교체설의 중심에 선 위파위에 대한 응원의 목소리도 커졌다. 이는 단순한 아시아 쿼터 선수가 아닌 정관장에서 헌신했던 선수에 대한 팬들의 여유였다. 부상이 아니었다면 이런 상황은 오지 않았을 것이라는 안타까움이 주를 이루었다. 인쿠시 시뮬레이션, 인쿠시가 합류했을 때의 베스트 육를 시뮬레이션하는 글들도 활발하게 공유되었다. 리시브 불안을 감수하고 이선우 인쿠시 쌍포를 가동할지 아니면 이선우에게 리시브를 집중시키고 인쿠시를 라이트 포지션에서 활용할지 등 전술적 논쟁이 계속되었다. 이러한 침묵은 배구계 관계자들에게도 긴장감을 불어넣었다. 다른 구단들은 정관장의 움직임에 촉각을 곤두세웠다. 만약 인쿠시가 합류한다면 정관장과의 경기 전략을 전면 수정해야 했기 때문이다. 특히 순위 경쟁을 펼치는 중상위권 팀들에게는 핵심 변수로 작용했다.
Telephone receiver seventeen.
심층 취재, 고희진 감독의 마지막 고민. 결정이 임박했을 때 한 스포츠 전문 매체는 정관장 내부 사정에 밝은 관계자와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 고희진 감독의 심경을 보도했다. 그 내용은 교체가 단순한 전력 보강 차원을 넘어선 감독의 고뇌가 담겨 있음을 보여주었다. 고 감독은 위파위를 매우 아끼고 신뢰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위파위의 복귀를 계속해서 낙관적으로 언급했던 것도 진심이었다.
그러나 팀 성적과 시즌 운영이라는 냉정한 현실 앞에 놓였을 때 그는 개인적인 감정을 내려놓아야 했다. 관계자 증언, 고 감독님은 위파위에게 가장 미안해하셨습니다. 하지만 팀이 먼저라는 원칙을 버릴 수 없었죠. 가장 큰 고민은 인쿠시의 공격력보다도 리시브 라인의 붕괴에 대한 우려였습니다. 공격력 강화로 이 불안정을 덮을 수 있느냐, 아니면 더 큰 위기로 몰고 가느냐의 기로였습니다. 결국 감독님은 별표 별표 무승부보다는 승부를 거는 쪽 별표 별표를 선택해야 한다고 결론 내리신 것 같습니다. 이 인터뷰는 정관장의 선택이 계산된 도박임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인쿠시의 합류는 단점을 감수하고서라도 흐름을 뒤집을 단 한 방이 필요하다는 절박한 판단이었던 것이다. 이로써 팬들은 단순히 선수 교체가 아닌 시즌 전체를 건 승부수임을 이해하게 되었다.
Loudspeaker eighteen.
충격적인 공식 발표, 그리고 인쿠시의 소감, 그리고 마침내 숨막히는 침묵이 깨졌다. 속보. 여자 배구 정관장, 아시아 쿼터 교체 확정. 인쿠시 영입 공식 발표. 정관장 구단은 보도자료를 통해 위파위 스리통과의 계약 해지와 인쿠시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 부상 회복 장기화로 인한 불가피한 결정임을 강조하며 위파위에게 심심한 위로를 전하는 것도 잊지 않았다. 발표 직후 기자회견이 열렸다. 모든 질문은 새로 합류하는 인쿠시에게 집중되었다. 인쿠시는 담담하지만 강한 의지를 내비쳤다. 갑작스러운 합류지만 정관장이라는 명문팀에 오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의 역할이 공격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리시브와 수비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저를 영입한 이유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팀이 필요로 하는 순간 반드시 점수를 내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특히 제가 한국 무대에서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팀에 빠르게 녹아들고 싶습니다. 저는 이곳에 놀러 온 것이 아니라 승리를 돕기 위해 왔습니다. 그의 마지막 멘트는 정관장의 절박함에 대한 그의 강한 이해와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인쿠시의 합류는 단순한 아시아 쿼터 교체가 아닌 정관장 시즌 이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Chart increasing nineteen.
파장과 기대, 인쿠시 효과는 얼마나 클 것인가. 인쿠시의 영입 발표는 V리그 전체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 즉각적인 순위표 변화 가능성. 정관장은 리그 중반까지의 부진을 털어내고 중위권 싸움에 즉시 불을 지필 전력을 갖추게 되었다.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한 시점에서 인쿠시의 즉시 전력 투입 가능성은 다른 팀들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했다. 흥행 폭발, 인쿠시의 첫 경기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폭발했다. 다음 경기 예매는 순식간에 매진되었으며 미디어와 팬들은 그의 첫 스파이크가 터지는 순간을 기다렸다. 이는 V리그 전체의 시청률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타 팀의 전술 변화, 타 팀 감독들은 비상이 걸렸다. 인쿠시 합류 후 정관장의 공격 패턴을 분석하기 위한 비디오 회의가 밤늦게까지 이어졌다.
특히 상대 블로킹 라인을 어떻게 재편할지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었다.